아내 세 명이 전원 임신? 빚더미에 쫓겨 라오스로 도망친 육십 대 한국 남성. 그런데 도착한 마을에서 갑자기 씨앗의 주인공으로 불리며 세 자매와 전통 의식을 치르게 되는데, 몇 년 뒤 그는 현지 여성들과 아이들을 둔 전설의 인물이 되었고, 모두가 조롱하던 폐공장은 라오스 최대 기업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남자의 인생 역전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영상 시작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지곤 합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모든 것을 잃은 한 육십 대 남성의 인생 역전 이야기입니다. 한때는 서울 변두리에서 작은 인쇄소를 운영하며 평범한 가장으로 살아가던 그. 하지만 아이엠에프 여파와 경기 침체 그리고 불운한 사업 실패가 겹치며 하루아침에 빚더미에 올라앉고 말았습니다. 믿었던 아내와도 이혼했고 자식들과의 연락마저 끊기면서 그는 말 그대로 갈 곳 없는 사람이 되었죠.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한 채 그는 단돈 삼백만 원을 들고 낯선 나라 라오스로 떠납니다. 지도에조차 제대로 표시되지 않은 산골 마을. 전기도 약하고 인터넷도 잘 터지지 않는 그곳에서 그는 뜻밖의 대우를 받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보자마자 씨앗의 사내 라 부르며 웬일인지 웃으며 따뜻하게 맞이하는데, 도대체 이 조용한 마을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 남자는 어떻게 전설처럼 살아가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최만석, 올해 육십일 세. 서울 외곽에서 작은 인쇄소를 삼십 년 가까이 운영해온 자수성가형 가장이었습니다. 한때는 잘 나갔습니다. 동네 가게들의 전단지부터 학교 졸업앨범까지 손이 닿지 않는 데가 없을 정도로 의뢰가 밀려들었죠. 그렇게 아내와 함께 두 아들을 키우며 비록 넉넉하진 않아도 이만하면 괜찮은 삶이라고 스스로 위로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무너진 건 불과 몇 년 전이었습니다. 경기 침체에 코로나 여파까지 겹치며 거래처들이 줄줄이 문을 닫기 시작했고, 대출을 끌어다 간신히 버티던 인쇄소는 결국 부도를 맞고 맙니다. 통장 잔고는 만 사천 원, 사무실 열쇠는 건물주 손에, 집은 경매로 넘어가고 전화는 연체 독촉 전화뿐. 그렇게 살던 어느 날 아내가 말없이 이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더는 못 살겠어요. 당신만 바라보다가 내 인생 다 망가졌어요. 차마 말도 못하고 눈물만 흘리는 그에게 아들들은 한마디 말도 없이 뒷모습만 보였죠. 연락 두절. 가족도 집도 직업도 모두 사라진 그날 밤 한강 다리를 멍하니 바라보던 그는 스스로에게 중얼거렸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사라질 순 없다. 그리고 며칠 뒤 최만석 씨는 단 삼백만 원의 남은 적금을 털어 무작정 동남아행 배낭여행 티켓을 끊습니다. 더 이상 잃을 것도 붙잡을 것도 없어. 그냥 떠나보자. 어디든. 처음 최만석 씨는 유명 관광지를 따라다녔습니다. 방콕, 루앙프라방, 비엔티안. 화려한 사원과 맛있는 길거리 음식, 북적이는 시장. 하지만 그 어디에도 위로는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친절했지만 그저 돈을 쓸어 온 관광객으로만 그를 대할 뿐. 누구도 그의 상처엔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루는 루앙프라방의 야시장 한편에서 빈 맥주캔을 들고 앉아있던 최만석 씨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그 순간 옆자리에 앉은 현지인 노인이 조용히 말을 건넵니다. 당신, 마음이 많이 아파 보이는군요. 놀란 눈으로 노인을 바라보자 그는 낮은 목소리로 한 마을의 이름을 꺼냅니다. 퐁샤라는 곳이 있소. 그곳은 외지인을 잘 받아들이지 않지만 정말 필요한 사람에겐 마음을 여는 마을이오. 라오스 북부 깊은 산속, 지도에도 뚜렷하게 표기되지 않은 작은 마을. 호기심과 알 수 없는 끌림에 최만석 씨는 그 다음 날 단 한 장의 종이 지도만 들고 낡은 미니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비포장 도로를 덜컹이며 여섯 시간 산을 타고 강을 건너 어느덧 해는 지고 안개가 피어오르던 시간. 버스기사는 도착을 알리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걸어가셔야 합니다. 퐁샤는 차가 들어가지 않아요. 낯선 길, 낯선 풍경, 낯선 공기. 하지만 이상하게도 최만석 씨의 가슴은 오랜만에 조용한 떨림으로 벅차올랐습니다. 여긴 뭔가 다르다. 퐁샤 마을은 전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휴대전화 신호는 꿈도 못 꾸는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한 공간이었습니다. 해가 지면 하늘은 별빛으로 가득 차고 닭 울음소리와 나무바람 소리 외엔 어떠한 인위적인 소리도 들리지 않았죠. 하지만 놀라운 건 그렇게 소외된 공간에서 마주한 사람들의 따뜻함이었습니다. 그가 마을 입구를 막 지나던 순간 낡은 전통 옷을 입은 한 노인이 다가왔습니다. 백발이 성성하고 눈빛이 깊은 노인. 그는 말없이 최만석 씨의 손을 잡고 눈을 들여다봤습니다. 당신 드디어 오셨군요. 그 목소리는 낮고 울림이 있었고 어딘지 모르게 수십 년간 누군가를 기다려온 사람의 느낌이 스며 있었습니다. 최만석 씨는 당황하며 묻습니다. 예? 저를 기다리셨다고요? 노인은 대답 대신 조용히 웃으며 그를 마을 안쪽으로 안내합니다. 마을 중심부의 작은 흙집, 나무 기둥과 삐걱이는 대문. 하지만 마당 한가득 피어있는 야생꽃들과 정갈하게 놓인 나무 탁자엔 사람의 손길이 느껴졌죠. 오늘 밤은 여기서 쉬시게. 우린 준비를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소. 그날 밤, 최만석 씨는 이불을 덮고 누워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왜 나를? 난 그냥 도망치듯 떠난 사람일 뿐인데. 낯선 곳에서 너무도 따뜻한 대접을 받는 건 오히려 불안과 의심을 동반했습니다. 그렇게 뜬 눈으로 밤을 보낸 뒤 다음 날 아침 마을 광장 한복판에서 갑자기 커다란 모닥불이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불길은 높이 치솟고 아이들과 노인, 여인들까지 모여들어 북을 치고 노래를 부르며 둥글게 원을 이뤘죠. 최만석 씨는 얼떨떨한 얼굴로 서 있었지만 곧 어제 만났던 장로가 그를 부릅니다. 이 불은 새 씨앗을 환영하는 불입니다. 우리 마을은 당신과 함께 새로운 시간을 시작하려 합니다. 마을 장로의 말에 최만석 씨는 처음엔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상징적인 표현이겠거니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마을 어른들이 하나둘 모여 앉아 전통의 의미를 풀어내기 시작하면서 그 속뜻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퐁샤 마을은 한때 심각한 인구 감소로 고통을 겪던 곳이었습니다. 근친혼을 피하려 외지인과의 결합을 장려하게 되었고 그 결과 생겨난 것이 바로 씨앗의 남자 전통이었습니다. 우리는 매년 신성한 시기의 시작에 외지의 씨앗을 받아 새로운 삶을 잉태합니다. 생명을 받아들이는 건 우리에겐 축복입니다. 그 순간 만석 씨는 등줄기가 서늘해졌습니다. 설마 내가? 내가 그 씨앗이란 말인가? 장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올해 우리 마을은 당신을 선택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특히 그가 머문 부족장의 집에는 세 명의 아름다운 딸이 있었습니다. 첫째 소면 이십구 세, 커다란 눈에 검은 긴 머리. 언제나 침착하고 지혜로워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여인. 둘째 무야한 이십오 세, 쌍꺼풀 없는 고운 눈매와 조용하지만 강단 있는 성격의 여성. 막내 피안 이십일 세, 호기심 많고 활달한 성격. 유난히 뚜렷한 이목구비와 하얀 피부를 가진 여인. 이 세 여인은 모두 마을에서 다음을 잇는 축복의 대행자로 불리는 존재였습니다. 씨앗 의식은 단순한 풍습이 아닌 세 여인이 외지인에게 마음과 생명을 열어보이는 신성한 의례. 그 어떤 강요도 없고 어떤 수치심도 없는 단지 당신의 온기와 생명으로 우리 마을을 지켜달라는 간절한 부탁이었죠. 이러한 전통 속에서 최만석 씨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 그리고 누군가의 미래가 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감정을 느낍니다. 마을 광장에서 세 여인의 손을 하나씩 맞잡은 그 순간 그는 처음으로 말없이 눈시울을 붉혔다고 합니다. 여기선 내가 외톨이가 아니구나. 그날 밤 마을 중심에는 큰 모닥불이 다시 타오르고 하늘에는 커다란 보름달이 떴습니다. 북소리와 함께 전통 음악이 울려 퍼지고 마을 사람들은 흙바닥 위에서 원을 그리며 춤을 추기 시작했죠. 그러던 중 하얀색 전통 옷을 입은 젊은 여성 세 명이 만석 씨 앞에 다가와 고개를 숙입니다. 그들의 손엔 작은 바구니가 들려 있었고 바구니 안엔 야생화, 열매, 그리고 흰색 천 조각이 담겨 있었죠. 이건 선택의 표시입니다. 이 세 여인은 당신의 씨앗을 받기를 자원한 이들입니다. 그 순간 마을 사람들은 박수를 쳤고 장로는 엄숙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의식은 오늘 자정, 고요의 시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서로 마음을 나누는 것은 이 마을이 세대를 잇는 방식입니다. 최만석 씨는 당황했지만 세 여인의 눈빛엔 두려움 대신 따뜻한 기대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손을 천천히 맞잡으며 그 신비롭고도 엄숙한 전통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이건 욕망이 아니라 생명의 약속이구나. 그렇게 마을 깊숙한 곳, 풀꽃과 향초로 가득한 의식의 방에서 세 여인과 마주 앉은 만석 씨. 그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짧은 기도를 올린 뒤 조용히 등불을 끄며 서로의 체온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에선 마을 어르신들이 조용히 노래를 부르고 아이들은 모닥불 옆에서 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안에서는 숨소리도 조심스러운 정숙하고 따뜻한 시간이 흘러갔죠. 이 모든 것은 씨앗이 뿌리내리는 의식, 즉, 마을 전체가 인정한 새 생명의 축복이었습니다. 조용하던 마을의 변화가 찾아온 건 씨앗 의식이 있은 지 정확히 일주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소면이 아침 일찍 마당에서 구토를 하기 시작했고 무야는 약초를 손질하다 말고 앉은 채 숨을 고르며 배를 살짝 쓸어내렸습니다. 막내 피아는 이상하게 속이 울렁거린다 며 낮잠을 자던 도중 혼자 깜짝 놀랐겠다고 하죠. 그날 저녁, 마을의 유일한 방문 의사이자 장로의 부인이 세 여인을 차례로 진찰한 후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모두 새 생명을 품었습니다. 이 소식은 불길을 타고 번지듯 퐁샤 마을 전체에 퍼졌습니다. 바로 그날 밤, 마을은 자연스럽게 축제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광장 한가운데에는 커다란 모닥불이 피워졌고 마을 남성들은 북을 치며 춤을 췄고 여성들은 나뭇잎으로 만든 꽃목걸이를 걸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아이들은 만석 씨의 옷자락을 붙잡고 뛰놀며 소리쳤죠. 시앙 파타이, 시앙 파타이. 그는 당황했지만 옆에 있던 부족장이 웃으며 설명합니다. 그건 우리말로 생명을 불어넣는 남자라는 뜻입니다. 그날 이후 만석 씨는 마을의 전설이자 상징이 되었습니다. 과거 어느 외지인도 한 번에 세 명의 딸을 씨앗 의식을 통해 잉태하게 만든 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마을 장로는 그를 조용히 불러 이렇게 말했죠. 당신은 단지 씨앗을 준 게 아니라 우리 마을의 미래와 희망을 심어준 겁니다. 당신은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닙니다. 이제 이곳이 당신의 고향입니다. 축제의 끝자락에서 소면, 무얀, 피안세의 여인은 조용히 만석 씨의 곁에 앉았습니다. 그들은 말을 아꼈지만 그 눈빛 속에는 감사, 존경, 그리고 묵묵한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만석 씨는 그들을 바라보며 자신이 이 마을에 도착한 첫날을 떠올립니다. 도시에 폐허 같던 골목, 텅 빈 통장, 텅 빈 마음, 그리고 지금 자신을 생명의 사람이라 부르며 웃는 이들 앞에서 그는 처음으로 완전한 사람으로서의 자리를 느꼈던 것이죠. 지금도 그는 세 자매와 함께 마을에서 소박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세 명의 아이들은 건강하게 자라고 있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전설의 씨앗 남자라 부릅니다. 만석 씨는 말합니다. 사람은 삶이 끝났을 때가 아니라 포기했을 때 늙는 거야. 그렇게 만석 씨는 오늘도 아이들의 울음소리와 웃음소리 속에서 진짜 아버지로, 남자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